안녕하세요, 고텍입니다. 스튜디오에 큼직한 택배가 하나 온 걸 보고 저희 기획자가 또 이상한 물건을 들였구나 했습니다. 매번 스튜디오에 그렇게 공간 없다고 쓰잘데기 없는 것 좀 그만 들이라고 했는데 의사소통이 잘 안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산 건 그나마 좀 쓸모있어 보이더라고요. 바로 수직 촬영 거치대입니다.
웬일로 이런 쓸모있는 걸 사왔는지.
유튜브용 영상뿐만 아니라 각종 제품에 대한 촬영에는 필연적으로 항공뷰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여태까지 삼각대와 손각대로 어찌저찌 촬영했지만 아주 열받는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모든 수요에는 공급이 있어야 하는 법. 수직 촬영 삼각대를 찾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오늘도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제품은 대한이란 회사에서 나온 ST-110 모델입니다. 가격은 칠만 구천 원에 배송비 삼천 원, 총 팔만 이천 원입니다. 가뜩이나 이번 달은 자금 사정이 녹록지 않아서
야! 미친놈아! 삼각대에 팔만 이천 원을 태워?
라고 하고 싶었지만 사비로 질렀다고 하니 꼭 참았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내돈내산입니다. 정확히는 제 돈은 아니고 우리 기획자 돈이고요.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희 스튜디오에서 오만 원 이하의 삼각대들은 결국 모두 부러지거나 고장나서 퇴출당했습니다. 최대 백십 센티미터의 긴 길이와 네 개의 관절로 다양한 구도에 이용하기 편리해 보입니다. 일 점 이 킬로그램의 자중, 이 킬로그램 내외의 최대 하중을 견딜 수 있다고 하고요. 이 어마무시한 스펙의 원천은 세상에서 가장 견고하고 범용성 좋은 재질에서 나옵니다. 무려 스틸. 장난이 아니고 진짜 상품 페이지에 스펙 시트 보면 그냥 스틸이라고만 적혀있어요. 좀 휑하긴 한데 뭐 확실하네요. 철제도 강재의 종류나 두께에 따라서 이 인장 강도의 차이가 크다 보니 딱 처음 써봤을 때도 아, 얘가 좀 불량하구나, 얘는 좀 되다 말았구나 하는 게 느껴지는데 얘는 딱 중간쯤 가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 거치대에 무게 약 오백 그램의 미러리스와 아이폰 등을 거치해서 촬영하려고 합니다. 직접 장착해보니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견뎌주는 것 같아요. 이 킬로그램까지 버텨준다니 더 무거운 dslr도 충분히 거뜬하지 않을까 합니다. 잠깐 사용해보니 분명 수직 촬영이 편해진다는 요긴한 장점이 있지만 몇 가지 단점도 보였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관절 부분인데요. 구조상 어쩔 수 없을 것 같긴 한데 기둥은 꽤나 강성 좋은 철제인 듯 보이나 기둥을 고정하는 관절 부분은 플라스틱입니다. 고정 부위가 톱니에 맞물린 방식으로 결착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다가 마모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두 번째는 탄성 때문에 안정시간이 꽤 긴 점입니다. 거치 부분에 장비를 매달면 탄성으로 인해 이 띠용띠용 하는 시간이 꽤 깁니다. 덕분에 안정시간을 꽤나 오래 가져야 하는데요. 장비를 고정한 상태로 지속적으로 사용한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장비를 자주 교체하거나 위치를 자주 바꾼다면 이 안정에 짤짤이로 걸리는 시간이 꽤나 거슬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서 파생되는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충격에 의한 흔들림입니다. 촬영 중 나도 모르게 책상을 쳤다? 이 충격이 거치대에 일 차적으로 전해지고 거치된 장비에는 의도치 않게 거의 리히터 규모 칠 점 영 지진 효과가 강제 삽입됩니다. 이러한 흔들림은 스틸컷만 필요한 제품 촬영 등이라면 모르겠지만 동영상을 촬영하는 환경에서는 꽤나 치명적이죠. 하지만 이러한 문제는 이 제품과 같은 캔틸레버 형식의 구조라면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점이라는 것을 감안해야 합니다. 이런 문제가 걱정된다면 촬영용 책상이 아닌 다른 구조물에 설치하거나 클램프 형식이 아닌 스탠드 형식을 사용하는 게 좋겠죠. 여기까지가 간단하게 사용하면서 느낀 단점들입니다.
하지만 항공뷰를 적절한 높이에서 촬영할 수 있다는 가장 확실한 장점이 있고, 단점들에는 마모를 제외하고는 해결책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적인 사용성을 가진 제품이지 않나 싶어요. 조만간 촬영용 조명도 하나 구매할 계획이라서 우리 기획자가 또 센스있게 hot shoe가 장착된 클램프도 하나 샀더라고요. 같이 파는 액세서리가 많기 때문에 사용하는 촬영 환경에 따라서 그리고 사용하는 액세서리에 따라서 추가 구성도 가능해 보입니다. 아마 잘 쓰지 않을까 싶어요. 잘 쓰면 영상 더 안 올리고 혹시라도 사용 중에 문제 생기면 영상 올리겠습니다. 물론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